네, 이제는 소녀에서 일단 숙녀로 돌아온 하영양. 자, 정면 보면서 편하게. 자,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자, 왼쪽입니다. 왼쪽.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자, 하영 양만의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하나, 둘, 셋. 네. 아, 사랑스럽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보면서. 네, 좋아요. 자, 마지막 왼쪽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좋아요. 아, 하트를 연속으로, 네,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자리를 해주시고요. 네. 아, 가기 전에 하영양 파이브 한번 보여주세요. 파이브. 하영 양만의 파이브 한번. 하나, 둘, 셋. 파이브. 좋아요. 오른쪽. 파이브. 왼쪽. 파이브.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를 해주시고요. 이쪽으로 퇴장을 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남주양. 네. 네, 에이핑크의 네, 매력 홍보 여신 남주양. 네, 편하게 정면 보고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입니다. 네, 이어서 왼쪽을 볼까요? 왼쪽, 왼쪽. 정확히. 자, 정면을 보면서 남주양만의 포즈. 하나, 둘, 셋. 아, 좋아. 오른쪽. 하나, 둘, 셋. 자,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남주양 파이브 한번 보여주세요. 파이브. 하나, 둘, 셋. 느낌이 좀 다르긴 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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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입니다. 왼쪽. 네. 아, 멀리서 봤는데 손금이 좋은데요. 네. 이쪽으로. 네. 자리를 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나은 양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 발짝 나올까요? 한 발짝만. 네, 됐습니다. 네. 자, 편하게 정면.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하나, 둘, 셋. 왼쪽입니다. 왼쪽. 하나, 둘, 셋. 자, 정면을 보면서 손나은 양의 포즈 한번. 하나, 둘, 셋. 네, 오른쪽을 보면 다시 한번. 자, 이어서 왼쪽입니다. 자, 정면 보면서 파이브 한번. 하나, 둘, 셋. 네, 자, 오른쪽. 그렇죠. 자, 왼쪽이에요. 됐습니다. 네, 이쪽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파이브 좋아요. 하이파이브. 네, 자, 다 이어서 네, 은지양 나오시죠.
네, 자, 운동을 정말 좋아하고, 네, 자신의 모습이 당당한 그녀 은지양 정면 보면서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오른쪽. 하나, 둘, 셋. 자, 왼쪽을 볼까요? 왼쪽. 하나, 둘, 셋. 자, 정면에 보면서 은지양만의 매력 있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하나, 둘, 셋. 아, 네, 그래요. 네. 자, 오른쪽. 하나, 둘, 셋. 자, 이어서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네, 자리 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네. 방금 전에 했잖아요. 파이브 네, 자, 그래요, 네, 자, 정면 보면서 네, 보미양 하나, 둘, 셋. 편하게. 네, 오른쪽 보고, 네. 자, 왼쪽입니다. 자, 정면을 보면서 보미양의 매력 포즈 부탁을 드릴까요? 하나, 둘, 셋. 오른쪽 보면서 다시 한번 왼쪽입니다. 네, 파이브 한번 보여주세요. 파이브. 네, 하나, 둘, 셋. 아, 어떻게 멤버들이 다 파이브가 다르긴 하네요. 네, 네, 왼쪽, 오른쪽 보면서 네, 당당합니다. 아, 네, 마지막 왼쪽입니다. 왼쪽 하나, 둘, 셋. 당당하게. 어우, 야, 아이언맨이에요. 아이언맨입니다. 자, 그냥 하지 말고, 네, 개념 시구녀니까 시구 한번 보여주세요. 시구 한번. 시구. 네, 하나, 라인도. 달라요. 그렇죠. 던져야죠. 아, 좋아. 아, 좋아요. 야, 와우. 네, 아이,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네, 아, 다르게 하네요. 네, 이어서 초롱양. 네, 에이핑크의 리더 초롱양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한 발짝 나와서, 네, 앞에 있는 멤버들과 다르겠죠. 왜냐면 그녀는 리더잖아요. 왜 리더인지 다를 겁니다. 자, 정면 보면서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보면서 하나, 둘, 셋. 자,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앞을 보면서, 네, 초롱양의 매력 포즈. 하나, 둘, 셋. 아, 자체 발광 좋아요. 자, 오른쪽 보면서 하나, 둘, 셋. 한 번 더. 아, 왼쪽에도 왼쪽. 왼쪽 보면서 하나, 둘, 셋. 네. 자, 정면 보면서 파이브 한번 부탁드릴까요? 하나, 둘, 셋. 네. 자, 오른쪽 보면서 다시 한번. 자, 왼쪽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 자리에 계시고 나머지 멤버들 들어가서 단체로 촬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체로. 네, 단체로 네, 촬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핑크 up 많은 분들이 기분이 상당히 up된 상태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정면 보면서 그녀들의 매력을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정면입니다. 편하게. 자, 하나. 시선은 동일하게 정면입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오른쪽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왼쪽을 볼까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자, 정면을 보면서 네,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오른쪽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왼쪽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정면을 보면서 오랫동안 기다린 팬들에게 사랑의 하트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네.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오른쪽. 네, 이어서 왼쪽입니다. 네, 우리 핑순이들이 드디어 돌아왔네요. 자, 정면 보면서 파이브 한번 부탁드릴까요? 파이브. 하나, 둘, 셋, 파이브. 네, 편하게. 편한 파이브. 네, 편하게. 좋아요. 파이브. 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오른쪽. 네. 자, 이어서 왼쪽을 봐주시고요. 왼쪽입니다. 자, 정면을 다시 봐주시고, 파이브 또 혹시 다른 파이브가 또 준비되어 있나요? 다른 파이브 있어요? 그래요. 다른 파이브. 네. 준비를 한 모양이군요. 네. 자, 좋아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네, 그쵸. 하나, 둘, 셋. 네. 네. 네, 오른쪽 봐주시고요. 네. 네. 자, 이어서 왼쪽입니다. 네. 당당한 그녀들의 모습 좋습니다. 네. 자, 또 있어요? 혹시? 그래요. 자, 좀 선을 좀 바꿔서. 네. 네. 자, 이왕이면 좀 멀리 가지 마시고 살짝 앞으로 가셔서. 됐어요. 네, 됐습니다. 좋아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좀 붙으셔야 돼요. 그래야 잘 나오니까. 네, 됐습니다. 살짝 붙어서. 네. 하나, 둘, 셋. 정면입니다. 정면. 자, 오른쪽을 봐요. 시선 오른쪽. 다시 오른쪽. 네. 자, 이 모습을 왼쪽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왼쪽은 왼쪽 되네요. 왼쪽 됩니다. 네. 왼쪽 돼요. 왼쪽. 정확하게. 됐습니다. 됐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포토타임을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네, 질문 응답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